고객님 오늘 티볼리 차량 같이 차 확인하시고 고르셨어요. 차는 마음에 드세요?
차에 깨끗하고 마음에 듭니다.
네. 아, 네.
너무 깨끗해서 거의 근데 뭐 신차니까 거의.
<laughs> 거의 신차급에 가까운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물론 이제 혹시나 하는 그런 조금의 염려는 했지만 그래도 역시나 신차에 가까운 차량이기 때문에 차 상태는 너무 좋았어요. 이 차량을 어머님이 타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어떻게 구매하시게 되셨나요?
제가 일단 저번에 미니쿠퍼 한번 이용을 했었는데 그때 너무 만족을 해서 이번에도 당연히 맨투맨에 연락을 해야겠다 싶어서 바로 연락을 드렸죠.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형님하고 이렇게 같이 어머니의 통장을 만드셔서 이렇게 어떻게 우애도 되게 좋으시고 이런 좋은 어머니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를 고르셨어요.
네.
아, 저도 그러고 싶은데 제가 아직 저희 부모님한테 그렇게 그 정도까지 선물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언젠간 그럴 날이.
일단 물론 지난번에 구매를 해주셔서 너무 만족해 주셨기 때문에 다시 맨투맨을 찾아주신 건데요. 다른 뭐 이제 많은 뭐 유튜브들이 유튜브 올려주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아니면 다른 중고차 지는 뭐 딜러 역할을 해주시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고객님처럼 저희를 믿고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하는지 알고 오시는 분들은 사실 괜찮은데, 아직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중고차에 좀 닫혀있는, 좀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떻게 뭐 안 좋게 얘기하면 허위 매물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사실은 아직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뭐 꼭 저희 맨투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게 아니라 좀 두 번이나 지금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구매하면 그래도 좀 잘 구매하실 수 있는지, 이제 거의 두 번 구매하셔서 거의 준 전문가세요. <laughs> 네, 그래서 한번 그런 분들한테 한번 뭐 어떤 중고차 구매하는 간단한 뭐 방법 이런 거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인데.
제가 지금 25살인데 지금까지 중고차 3번을 샀어요.
네. 네. 네.
이것까지. 처음에 일단 사기 당했고요.
네. <laughs>
두 번째 미니쿠퍼 2달 전에 샀는데 아직까지 문제 하나도 없고요.
네. 네.
차 엄청 잘 샀고요. 근데 그것도 다 덕분에 확인 다 잘 해주시고 하셔서
네.
지금 엄청 만족해서 제가 그래도 또 연락을, 그래서 또 연락을 한 거라서.
네.
그러니까 자기 아빠가 뭐 카센터 사장 아니면 그냥 맨투맨에 연락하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객님. 일단 오늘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 고르셔서, 예, 정말 다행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좀 전에 차량을 저희가 오전에 두 개를 봤어요. 두 개를 봤는데 이제 지금 보신 차량은 연식이나 키로수가 굉장히 신차급이었고, 이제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분은 조금 부족했지만 옵션이 조금 더 좋았어요. 이제 혹시 지금 차량을 고르시는데 고객님이 어떤 영향이 좀 있으셨나요?
일단 보증과 근데 그 옵션 자체가 그냥 약간 국산차에 대한 실망감 그런 것도 많이 느꼈고, 그 옵션 근데 다 싸제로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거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싸제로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되겠다 싶어서 그냥 이 차를 골랐습니다.
이제 사실 이제 지금 차량을 구매를 하시고 이제 내가 필요한 옵션들은 조금 추가를 더 하시겠다.
예, 딱 필요한 옵션. 그죠?
네. 잘 선택하셨습니다. 네. 사람마다 조금의 취향 차이죠, 그런 거는. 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가 이제 오늘 차량을 저희가 탁송으로 출고를 보내드릴 예정이잖아요.
예,
네, 저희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예, 기사님 잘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박 부장님이랑도 한번 악수 한번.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
맨투맨 박 부장입니다.
네.
차 옆에다가 차를 대셨어요.
저는 처음 보시죠?
<laughs>
네네.
네.
네, 반갑습니다. 다시 뵈니까.
어머니는 같이 안 오셨어요?
네.
그냥 보시고 그냥.
제가 가져가면.
아, 그래요?
네.
네, 보시면 본넷 쪽이랑 휀다 쪽은 지금 단차 부분 없이 잘 맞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범퍼 쪽이랑 범퍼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교환을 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키로수가 얼마 안 탔잖아요.
네. 네.
당연히 교환은 없을 거예요.
네.
보시면은 이 부분까지 라인까지 다 잘 맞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쪽도 똑같이 보시면 아예 단차 부분 없어요. 라이트 부분까지 없고, 그 다음에 이쪽 범퍼 부분도 단차 부분 없이 다 잘 맞고 있고요. 볼트 부분이나 이런 부분 보시면 지금 풀린 흔적이 없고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없고, 제가 봤을 때 일단 물이 고여버리면 지금 이쪽 부분에 녹이 슬어요.
네.
녹이 쓴다거나 아니면 이쪽에 말 그대로 곰팡이가 이미 꼈거든요.
예.
근데 그런 경우는 지금 봤을 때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물이 고인다던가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만져보면 알거든요.
네.
깨끗하네.
네, 깨끗해요. 네, 보시면은 이쪽 이제 휀다 쪽도 그것도 풀린 부분이 없고요.
네.
그쪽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도 흘린 흔적 없이 깨끗하죠.
네.
안쪽이랑 본네트까지.
깨끗해요. 깨끗해요.
여기 오일 필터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하네요. 네.
예, 깨끗해요.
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따가 뭐 오일량은 확인해 드릴 테지만 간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떨림이라던가 그런 게 전혀 없죠.
네.
핸들이 떨린다던가. 당연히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18,000밖에 안 타기 때문에. 출력은 괜찮고요. 네, 거의 튕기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타이어는 제가 아까 봤는데, 예, 타이어는 그냥 여기는 한 80% 남았고요.
타이어도 깨끗하고. 네.
앞에 타이어도 한 보시면 만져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골이 있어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앞 타이어도 한 60% 정도 남았어요. 전륜이다 보니까 당연히 앞 타이어가 좀 더 많이 닳아요.
네.
네, 문짝도 보시면은 지금 풀리는 소리가 없이 없고요. 이쪽도 없죠.
네.
예.
네.
깨끗하네요.
보조석은 좀 어때요?
없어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예.
여기 옆에 조금만 조심하시고요.
<laughs> 문 열어요.
이쪽으로 봐드릴게요. 이쪽으로.
여기는 깨끗합니다.
네.
제가 봐도.
네, 깨끗해요. 왜냐면 이쪽이 풀려야지 진짜 문짝 교환 들어간 거고.
네.
시운전 하실 때 기본적으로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이제 달리셨을 때 하부 쪽에서 이제 소리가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네.
보통 이제 뒤쪽에 사고 난 것들이 보통 그렇거든요. 그런 것들 봐주시면 되고요. 그다음 브레이크 밟으셨을 때 이제 바퀴 라이닝이나 패드 쪽에서 이제 끼끼 하는 소리가 당연히 라이닝이 패드가 갈 때 되면 소리가 나잖아요. 그 소리가 올라오는지 아니면 밟으셨을 때 출력이 잘 올라갔다가 또 이제 브레이크 밟으셨을 때 미션이 튕기지 않으면서 잘 내려오는지 흔들림이 없는지 핸들은 잘 이제 alignment가 맞는지만 봐주시면 돼요.
네.
일단 제가 먼저 봐드리고요.
네.
일단 고객님이 바꿔서 한번 운전해 보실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그냥 티볼리 그 단점 중에 하나가 출력이 그렇게 빨리 올라가진 않아요.
네. 네.
그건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그거 빼고는 뭐 다른 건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차는 그냥 새 차네요.
예, 그냥 떼차 느낌이 나더라고요. 차량은 좀 어떠세요? 타보시니까?
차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냥 신차라서.
이 정도면 대한민국 안에 돌아다니기 문제 절대 없을 거예요.
<laughs> 네. 그쵸.
엔진하고 미션에는 누유 없네요.
네, 엔진이랑 지금 미션 쪽은 없고요.
네.
등속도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연료통까지 undercoating까지 다 돼 있고요.
예.
뒤쪽도
깨끗하네요.
누유가 되는 부분 전혀 없고 깨끗합니다.
예.
아직 깨끗하네. 한 3천, 3, 4천 원 뛰겠는데?
네.
3, 4천 정도 더 뛸 수 있고요.
예.
거의 지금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브레이크 깨끗해. 예, 브레이크 깨끗하네.
네. 앞쪽 라이닝은 90% 이상 남았고요.
뒤에도 90%.
뒤에도 90%요.
예.
네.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자동차 등록번호, 네, 저희가 적어드린 거고요.
네.
주행거리 18,000km 뛴 거 적어드린 거고, 그 다음에 차종 이제 뭐 중형 승용의 2016년 각자 차량이에요.
네. 네.
보시면 15년 11월에 이제 최초 등록일이고요. 16년 향으로 나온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차명은 티볼리, 네, 가솔린 차량 구매하시는 거고, 차대번호 뒷자리 적어드렸고요. 매매 금액은 1,720만 원에 구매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등록비, 그 다음에 매매 알선 수수료, 그 다음에 관리 비용 적어드린 거예요. 오늘 날짜로 자동차 인도해드린다고 적어드린 거고, 압류 및 저당권 등록 여부 없다고 무라고 적어드린 거고요.
예.
<coughs> 차량 내외관 저희가 확인하셨고요.
네네.
이제 시운전도 해보시고 리포트도 다 띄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이제 계약을 하시는 거고, 중고차는 소모품 AS 불가지만 이 차는 의미가 없어요.
네, 쌍용에서 받으면 되니까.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차량이고, 단순 변심으로 인한 이제 교환 및 환불가 적어드린 거고요.
예.
여기다만 오늘 날짜, 어머니 성함, 대리 아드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가 지금 탁송 불러가지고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진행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지금 오른편으로 가시면 돼요.